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션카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아주 싸고 좋은 차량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르노 삼성의 엑스엠식스 점 육 터보 에스이입니다. 자, 이 차량, 차량은요, 십칠 년 일월에 등록했고요. 키로수는 무려 칠만 구천 킬로미터 밖에 되지 않습니다. 키로수 짧죠? 가격 싸죠? 아주 안성맞춤인 차량입니다. 운전석 휀다하고 앞뒤 문만 단순 교환된 차량인데, 오, 가격이 너무 싸서 여러분 천만 원도 안 되는 이 가격에 육만 킬로, 아니 칠만 구천 킬로미터를 탈 수 있다는 건 아주 삼성만의 특혜가 아닐까요? 그런데 이 에스엠식스 차량 타보시면 매니아가 되십니다. 이 차량 타보시는 분들은 정말 싸고 가성비 좋다고 칭찬 일색입니다. 자, 전면부 보시면 그릴 상태 아주 좋고요. 라이트도 아주 잘 밝게 빛나고요. 휠 상태, 타이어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앞쪽에 휀다, 앞뒤 문은 이렇게 교환이 되었지만 정품으로 교환되어서 삼성 차, 차량은 외판 교환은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왜냐하면 정품으로, 어, 교환이 되기 때문에 이 교환하는 차량이나 안 한 차량이나 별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이력만 남을 뿐이지. 자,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달릴 거 다 달려 있습니다. 어, 색깔도요, 관리 편한 아주 좋은 차량이고요. 터보 차량이라서 달리는데 아주 제격입니다. 조수석 쪽에는 교환도 없고요. 아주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죠. 상태 너무 좋고요. 자, 이런 차량은 빨리 그냥 사서 타고 다니면 됩니다. 자, 앞쪽에 도어 트림의 상태를 보시면 원톤으로 아주 깔끔하고요. 그리고 전동접이 들어간, 어, 옵션 있고요. 자, 시트 블랙으로 또 전동 시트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차량 운행하시는 기본적인 거 다 세팅되어 있어요. 자, 키로수 칠만 구천육백육십팔 킬로미터이고요. 핸들의 상태 너무 깔끔하고 좋죠. 어우, 핸들 좋아요. 자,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좋고요. 자, 후방 카메라 봅시다. 후방 카메라 보시면 후방 카메라 아주 잘 나오고요. 그리고 터치하면 지니 내비 이렇게 들어갑니다. 아, 지니 내비 들어가서
차량 주행 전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세요.
네, 내비 이렇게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죠. 아래쪽에 보시면 오토 공조기 달려 있어서 사용하시기에 정말 편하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 또 오토 스탑 기능까지 들어가 있네요. 와, 있을 건 다 있네요. 핸들, 봉, 어, 기어봉, 아주 친숙한 기어봉이죠. 그리고 오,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전자 파킹까지 옵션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요, 어, 블랙박스 달려 있어서 사용하시는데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뒤쪽 도어 트림 상태 아주 깔끔하고요. 시트 상태는요, 어, 너무 상태가 깔끔하죠. 사용 잘 안 한 것 같습니다. 자, 실내 상태 아주 좋고요. 내비, 뭐, 어, 크루즈 컨트롤, 어, 열선, 뭐 달릴 건 다 달려 있고요. 상태 아주 좋고요. 싸고 좋은 차량, 이런 건 타시면 됩니다. 자, 트렁크는요, 버튼 하나로 열리고요. 어, 그리고 트렁크 실내 상태도 아주 깨끗하죠. 이 정도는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조수석 뒤쪽에 도어 트림 상태 아주 깔끔하고요. 아, 바닥에 매트, 또 그리고 뒷 시트 상태도 좋고요. 후면 블랙박스 카메라, 천정의 상태도 아주 깔끔합니다. 조수석 앞쪽에 도어 트림 상태, 예, 깨끗한 상태, 어, 그리고 앞쪽에 시트, 어, 빵빵합니다. 어, 아유, 빵빵해요. 그리고 에어백도 장착되어 있고요. 실내를 보시게 되면 블랙박스, 그리고 어, 대시보드 어, 상태 모든 게 아주 좋습니다. 자, 실내 상태 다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아주 저렴한 삼성 에스엠식스 키로수가 대박이에요. 칠만 킬로에 아주 싸다 싸. 싸고 좋은 차 찾으시는 분들 이 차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어, 그리고 여러분 필요하시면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차량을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션카였습니다.